백육십일 페이지에 있는 에스겔서 십 장의 말씀을 볼 차례입니다. 에스겔 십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 이렇게 두 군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 그리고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에스겔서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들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에 땅에서 올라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에스겔서 십 장과 십일 장은 어떻게 보면 가장 슬프고 안타까운 내용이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그런 환상을 에스겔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바벨론이 유다를, 남유다를 멸망시킬 때 세 차례 침공을 해서 멸망을 시키는데 두 번째 침공을 했을 때 포로로 끌려간 사람입니다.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의 일이었습니다. 이때 에스겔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그발 강가라는 곳에서, 그발강 그 주변에서 다른 포로들과 함께 살게 됩니다.
근데 에스겔이 서른 살이 되었을 때, 그러니까 기원전 오백구십이 년이죠. 스물다섯 살 때 포로로 잡혀갔는데 서른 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그 포로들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세우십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유다에서 선지자 활동을 한 것이 아니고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에서 선지자 활동을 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에스겔이 선지자 활동을 시작한 오백구십이 년으로부터 육 년이 지난 후에 남유다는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동시대에 같이 활동했던 선지자로는 예레미야는 남유다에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죠. 자, 에스겔이 하나님께 선지자로 세움받았다는 소식을 들은 그 포로로 같이 끌려간 유다 사람들 중에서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옵니다. 그때는 나라가 멸망당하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우리에게 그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찾아와요. 그때 에스겔이 자기가 본 환상을 그들에게 말해줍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적혀있는 이 내용인데요. 이 내용 이전에 이미 에스겔이 뭘 말하냐 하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행되고 있는 그런 영적인 행위를 말을 해주는데 아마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아, 장로들이 성전 안에서 우상을 섬깁니다. 또 여인들이 담무스를 위해서 성전 안에서 애곡을 합니다. 담무스는 바벨론이 섬기는 신이에요. 그런 일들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자행되고 있는 것을 에스겔이 환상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을 용서하지 않고 반드시 벌하겠다 하는 그 메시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에스겔이 무슨 환상을 보냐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시는 그 환상을 보는 거예요. 에스겔서 십일 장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이제 완전히 성전을 떠나시는데 그 전에 오늘은 동쪽 문에 머무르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참 어떻게 보면 가장 슬픈 일 중에 하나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께서 떠나신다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떠나신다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자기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세운 성전에 머무르신다. 하나님이 그걸 약속해 주셨다. 그것이 이들의 자랑거리였는데 이들이 잘못을 저지르자 하나님이 그 성전을 떠나시는 그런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서 십 장입니다. 물론 에스겔서 사십팔 장까지 있는데 사십 장 뒷부분에 가면 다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으로 돌아오시는 그런 환상을 또 에스겔이 보게 됩니다. 아, 그 포로 생활을 끝내고 다시 회복될 것이다 하는 그런 환상을 하나님께서 또 보여주시죠. 그렇지만 오늘 이 내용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잘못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잘못한 일이 있어도 그냥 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지라는 그런 잘못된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십니다. 자, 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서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숯불을 성읍 위에 흩는, 흩어버린다. 하나님의 그 진노의 불길이 이제 예루살렘 위에 떨어질 것을 예언하는 것이죠. 아직 예루살렘이 멸망당하진 않았지만 곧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룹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룹은 영어로는 케룹입니다. 케룹. C H E R U B, 케룹. 이 케룹은 영적인 그 피조물인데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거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거나 하나님의 거룩함을 수호하는 그런 천상의 존재예요. 특별한 계급의 천사를 말합니다. 성경에는 천사라는 단어도 나오고 그룹이라는 단어도 나오고 또 스랍이라는 그런 표현도 나와요. 다 같이 영적인 존재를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천사들이라고 여러분 보시면 돼요.
이 그룹이란 말이 맨 처음에 성경에 등장한 곳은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생명나무를 지키려 하십니다. 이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는 것이 화염검, 불칼하고 그룹들이 그 길을 지켰다는 거죠. 이것이 이제 그룹이라는 용어가 처음 등장하는 부분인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출애굽기에 보면 법궤를 만들 때 법궤 위에 뚜껑을 만들죠. 그 뚜껑을 장식하는 그 장식이 바로 그룹들입니다. 그룹이 서로 날개를 마주 대하고 그 법궤 위에 장식으로 돼 있어요. 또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할 때 아주 두꺼운 휘장을 그 사이에다가 걸어 놓는데 그 그룹, 어, 휘장 위에 뭐가 새겨져 있냐면 바로 이 그룹의 형상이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천사들이다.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을 하고 있고, 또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물렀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의 문지방을 나오십니다. 조금 지나면 이 성전을 완전히 떠나시는 그런 안타까운 장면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자, 에스겔의 마음을 한번 우리가 상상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을 보는 에스겔의 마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고 떠나시는 것을 보는 에스겔의 마음은 얼마나 비통했을까. 정말 너무너무 슬펐겠죠? 왜 이렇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우상, 한마디로 말하면 혼합주의죠. 하나님이 필요할 때는 하나님 섬기는 척하다가 또 다른 우상이 더 좋아 보이면 그들에게 가고, <clears throat> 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딱 정해지지 못하고 나누어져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혼합주의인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미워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의 기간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우리 속에 숨어있는 이런 혼합주의의 모습이 있지 않은가, 우린 그것을 꼭 잘 살펴봐야 되고, 그런 것이 있다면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 머무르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죄를 그대로 지나치시거나 묵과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셔서 죄와는 절대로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오늘 이 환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성령께서 오시면 성령님께서 너희와 늘 함께 계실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고의적인 잘못을 저지르거나 알면서도 그런 잘못을 계속, 똑같은 잘못을 계속한다면 아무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싶으셔도 함께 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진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겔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사순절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를 다시 한번 바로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